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 마감시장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흑자 신저가 엔씨소프트, 적자 신고가 에스케이하이닉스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어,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하다 보면 재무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앞으로 미래의 이익, 뭐 과거의 이익, 현재의 재무 상태, 과거의 재무 상태, 앞으로 미래의 기업 성장, 어, 과거에 성장했으나 이제 앞으로 캐시 카우 기업, 어, 현상 유지 기업, 암, 앞으로 이익이 줄어들 기업, 앞으로 이익이 증가할 기업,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이제들 따지고 있는데요. 예. 엔씨소프트는 오늘 흑자임에도 불구하고 실적 발표를 했는데, 어, 거의 신저가 수준으로 떨어졌고요. 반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적자를 발표했는데도 거의 지금 신고가 부근에서, 어, 주가가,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좀 특이하죠. 어, 재무제표를 보더라도 지금 하이닉스가 분기 연속, 어, 사 분기, 삼 분기, 일 분기, 이 분기 연속해서 지금 거의 얼마죠? 적자가? 어, 합산하면 삼, 삼, 육, 칠, 팔, 구 거의 한 십 조 가까이, 어, 적자를 봤습니다. 당기순이익을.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은 앞으로, 어, 적자가 줄어들고 흑자로 돌아설 것이다 라고 <laughs> 생각하고 주가가 지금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죠. 십오만 원 고가 대비 십일만 팔천 원이니까 고점 대비 이십일 퍼센트 빠졌습니다. 근데 반대로 엔씨소프트는 백만 원 찍고 지금 이십육만 원이에요. 이게 좀 말이 됩니까? 근데 또 보시면 그러면 뭐 적, 적자냐? 적자도 아니에요. 그렇죠? 어, 당기순이익이 천육백억에서 천팔백억, 적자 한번 찍고 사백억. 어, 이번에 좀 안, 안 좋긴 했죠. 어, 이 분기 어닝쇼크에서 당기순이익이 삼백억. 예. 그럼 삼백억 기록했던 적도 있습니다. 과거에. 그렇죠? 어, 뭐 적자도 있었으니까. 그리고 뭐 지금 삼 분기, 사 분기도 약간 좀 쏘쏘한 실적. 예. 이제 이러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엔씨소프트는 이제 게임 산업으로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게임 안 하고 이제 리니지 없어지고 뭐 이제 엔씨소프트는 신작 안 나오고 아무런 기대감이 없는 건가요? 근데 주가를 보면 뭐 거의 지금 봤을 때는 신작도 망했고 아직 나오지 않은 게임도 다 망한 게임이고 이제 앞으로 게임 안 할 것 같고 해외 여행만 다닐 것 같고 집에서는 이제 티비만 볼 것 같고 영화만 볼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넷플릭스도 그랬죠. 과거에 뭐 이제 코로나가 위, with 코로나 이후에 이제 코로나 종식 팬데믹 쪽으로 가니까 아 이제 넷플릭스는 끝났다라고 했으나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넷플릭스는 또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더 영원히 오티티 안 볼 것 같았는데 어? 오티티 또 보네? <laughs> 웃기죠. 예, 그래서 넷플릭스는 완전히 다시 어, 바닥 찍고 돌아와 버렸죠. 이게 이제 주식시장의 어떤, 어, 메커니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는 거죠. 것이죠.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면서 뭐 어제도 제가 잠깐 얘기했는데 어, 똑똑한 것과 현명한 것과 주식을 잘하는 것과, 어, 똑똑한 주식 투자자와 현명한 주식 투자자 좀 차이가 있죠. 이번에 저도 이제, 어, 그동안, 어, 저희는 이제 마라톤 투자라고 이름을 했었는데 이제 현명한 투자자로 좀 바꿨습니다. 제가 좀 계속, 어, 이걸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좀 뭔가 좀 내가 생각한 것보다 이제 마라톤 투자였죠, 과거에는. 예, 지금 이제 현명한 투자자로 바뀌었습니다. 아, 이게 이래서는 될 일이 아니다. <laughs> 그래서 현명한 투자자를 제가 이제 언제 책을 샀냐면, 예, 책에, 예, 이제 증권투자상담사 따고, 어, 굉장히 오래됐죠. 날짜를 잠깐 좀 가지고 있는데 이천칠 년도에 제가 샀네요. 이천칠 년도. 지금 보시면 제가 증권투자상담사 딴 게 언제죠? 아, 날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봤는데 예, 이천팔 년, 이천팔 년 삼월에 땄네요. 예, 이건 이 책은 이천칠 년도에 사, 샀으니까. 그러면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니까 십오 년 전이네요. 예, 거의 삼월이니까 십오 년 전, 이건 이천칠 년이니까 십육 년 전에 이제 산 책이 지금 아직도 있고 지금도 읽고 있고, 오늘 또 이제 십육 년이 지난 지금 다시 읽어보니 이 책이 또 어떤 책인가. 예, 그래서 한번 잠깐, 어, 그 내용을 좀 봤습니다. 아, 역시 또 이 책에는 이 현명한 투자자에 대한 좀 정의를 좀 내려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어, 천칠백이십 년도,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도니까 얼마나 오래된 일입니까? 그렇죠? 이십 년, 이십 년, 어, 거의 뭐 오백 년 됐나요? 아니요. 천칠백 년, 천팔백, 천구백, 이천, 죄송합니다. 삼백 년 전이군요. 제가, 어, 숫자가 좀 약합니다. 예. 주식이 숫자일까요? 아닐까요? 헷갈리죠? 재무제표? <laughs> 주식이라는 게 좀 묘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쨌든 아이작 뉴튼, 어, 경은 영국에서 가장 인기주였던, 어, 사우시시, 사우시, 그러니까 이제 남해 주식회사, 우리가 이제, 어, 이걸 한글로 남해 주식회사라고 이제 많이 표현하는데, 음, 이 주식을 소유하고 있었답니다. 어, 위대한 물리학자, 어, 아이작 뉴턴은, 어, 시장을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는 천체의 움직임은 계산할 수 있는데 인간의 관계는 그럴 수 없다라고 불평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을 백 퍼센트 수익 내고, 어, 수익 내서 이제 칠천 파운드, 엄청난 돈을 벌었겠죠. 당시에 뭐 칠천 파운드라는 건 엄청난 돈이었을 겁니다. 예, 그리고, 어, 몇 달 후 이제 이 광기에 휩쓸려서 이 사우스 컴퍼니, 이제, 어, 남해 회사가 엄청나게 또 주가가 올라가는 거죠. 쉽게 말하면 이제 이차 전지 준 거죠. 에코프로를, 어, 십만 원에 사서 이십만 원에 팔았는데 이게 계속 올라가는 거죠. 음, 예, 그렇죠. 그래서 그 주식을 이제 백오십만 원에 다시 재매수를 한 거죠. 예. 어, 그리고 나서 백오십만 원에 샀는데 지금 한 백십만 원 하니까 이제 떨어진 겁니다. 아, 근데 이게 이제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 이, 뉴턴처럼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쨌든 현재, 어, 뉴턴도 백만 원에, 아, 십만 원에 에코프로라는 주식 사서 이십만 원에 수익 실현하고, 어, 칠천 파운드라는 거금을 벌었는데 이 광기에 휩쓸려서 다시 백오십만 원에 이 주식을 다시 샀다는 거죠. 이게 주식이라는 거죠. 아이작 뉴튼 경은 역사상 가장 현명한 사람들 중 한 사람이었다. 그러나 그레이엄의 정에 따르면 뉴턴은 현명한 투자자와는 거리가 멀었다. 대중들의 아유상 때문에 자신의 판단을 뒤엎음으로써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과학자가 바보처럼 행동한 것이다. 다시 말해 여태까지 투자에 실패했다면 어리석었기 때문이 아니다. 그것은 아이작 뉴튼 경처럼 성공적 투자에 필요한 감정적인 훈련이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감정에 제어하고, 이제 이 책을 이제 저도 이제 계속 얘기하는 게 어, 심리학 책을 굉장히 많이 읽고 있고, 여러분들께도 이제 투자에 대한 어떤 심리학적인 요소에 대해서 많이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의 주가가 올라가고 내려가면서 흥분했다가 실망했다가 뭐 행복했다가 불행했다가 이렇게 이제 어떤 마음이 자꾸 바뀌는데요. 이제 이런 것들을 어, 훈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이작 뉴턴도 실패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머리는 똑똑한데 여러분들 중에서 뭐 엠비티아이 보시면 뭐, 뭐 여러 가지 유형이 있잖아요. 예. 그 유형 중에서 이제 굉장히 똑똑하고 현명하고 T 요소를 많이 가진 thinking, 생각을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필링, 감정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하고 좀 차이가 있겠지만, 어, 그렇게 이제 흔들리는 사람들, 직관적으로 뭔가 주식을 잘, 에코프로를 잘 봤는데 십만 원에 샀다가 이십만 원에 팔았는데 지금 백오십만 원에 물린 사람도 있다는 거죠. 예. 그 사람이 변호사, 판사, 의사 이런 굉장히 현명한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중에 한 명도 지금 나는 굉장히 똑똑하고 나는 뭐 거의 어 지금까지 단 한 번의 실패도 없이 수학 수능 맨날 만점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주식에서 에코프로를 백오십만 원에 물릴 수도 있다는 거죠. 왜? 그건 우리가 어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이 광기, 어떤 분위기에 휩쓸려 가지고 어 하다가 저도 이제 사는 거죠. 네. 아, 누구 다 샀는데 나만 없어. 이제 포비아, 감정적으로 휘둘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식도 어, 지금 이, 제가 이제 이 얘기를 드린 거는 이 엔씨소프트라는 주식과 그 다음에 이 하이닉스라는 주식, 뭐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이런 이제 넷플릭스 주식, 모든 주식들이 우리가 이성, 이성적으로 이론적으로 어, 판단할 수 없는 그런 영역에 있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자 이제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가 백만 원, 십만 원짜리가 백오십만 원 간 것과 당시 엔씨소프트가 십만 원짜리가 백만 원 간 것과 어, 차이가 없다라는 거죠. 예, 당시에는 엔씨소프트가 어땠습니까? 십이만 원 찍다가 이천십사 년 이제 피씨 게임은 안 한다. 게임방 끝났다. 뭐 중국에서 피씨방 규제하고 학교 갔다가 애들이 자꾸 피씨방 가니까 야 피씨방 못 가게 해. 시간 제한도 이러니까 이제 주가가 십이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스마트폰이 발전하면서 이제 피씨에서 스마트폰으로 리니지가 옮기고 M 모바일, M 리니지, 뭐 M 리니지 원, 투, 그 다음에 뭐 아이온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오 피씨에서 밖에 구동 안 되던 것들이 스마트폰에서도 이제 잘 구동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리니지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노났죠. 핸드폰 두 개, 세 개 사가지고 막 뺑뺑 돌리는 거죠. 애들 그냥 막 칼 좋은 거 만들고 막 계속 방어력 높이고 이렇게 해서 돈을 이제 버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엔씨소프트가 다시 어 올라가는데, 근데 또 이게 엎친, 와, 이게 웬 횡재냐. 코로나가 터진 거죠. 이제 아무도 밖에 못 나가. 어, 집에서 이제 맨날 게임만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백만 원까지 찍었는데, 백만 원 찍었을 때는 이백만 원 간다, 삼백만 원 간다, 이제 난리도 아니었죠. 전 세계인들이 리니지밖에 안 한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어 이제 백신도 풀리고 어 아픈 사람들도 좀 괜찮아지는 것 같고 사망자 수도 줄어들고 하다, 어, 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점점점 오, 이제는 해외여행 가네, 놀러 가네, 바캉스 가네, 스마트폰 하는 시간이 줄어들었네, 이러면서 뭐 카카오도 그렇고 보시면 네이버도 그렇고 인터넷 관련된 산업이 확 죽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어 네이버 하면서 보내는 시간보다 어 엔씨소프트 게임 하면서 보내는 시간보다 그냥 밖에 나가서 편의점 가서 길맥하고 편맥하고 이런 시간이 더 많이, 많아진 거죠. 그래서 편의점이 실적이 증가됐습니다. 지에스 리테일. 근데 막상 지에스 리테일이 편의점 실적이 증가했는데 지에스 리테일은 또 주가가 저기 바닥에 있긴 해요. 아직까지는. 좀 요것도 좀 재밌는 거죠. 그러니까 좀 시장이 좀 묘한 게, 그래서 이제 지에스 리테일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에 오 퍼센트 올랐는데 보시면 주가는 엔씨소프트나 비슷한 위치에 있거든요. 좀 돌려 다시 얘기하자면 전체적으로 지에스 리테일이나 네이버나 카카오나 엔씨소프트나 이런 기업들의 어떤 지금 트렌드가 어, 트렌드가 마찬가지, 신한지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우리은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행주들도 마찬가지죠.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에서 지금 어 쉽게 말해서 현명한 투자자에서 말하는 벤저민 그레이엄의 내재 가치가 높은 기업들의 주가는 거의 제자리 걸음이거나 후행하고 있다, 꼬라박고 있다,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이 지금 어 양극화되어 있는 거죠. 예, 가치주와 성장주로 완전히 극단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재 가치가 풍부한 기업들은 그 내재 가치의 무게 때문에 다 잠수해 있는 상태죠. 예, 주가가 물 밑 아래 바다 저 깊은 속 해저에 해저 터널을 이제 구경하고 있는 상태인 거고요. 반대로 어, 이차전지라든지 뭐 지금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한, 지금 십, 시가총액이 이조 칠천억인데 일 년에 돈을 뭐 한 이백억 정도 꼬라박고 있습니다. 백억, 작년에 백억 벌긴 했네요. 영업이익이 이백억이니까. 돈을 못 버는데도 로봇을 이제 앞으로 만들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고공행진하고 있는 거죠. 이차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양 앞으로 지금 몽골에 있는 광산 아직 사람들이 채굴도 시작 안 했는데 이미 그 채굴 해서 리튬 나와서 그 다음에 이차전지 공장에서 만들어서 팔 것까지 다 계산해서 주가가 올라가 버렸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거는 금양이라는 회사에 이차전지 제조시설도 없고 그 다음에 채굴시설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무슨 앞으로 할 계획만 있는 거죠. 근데 계획만 있는데 주가가 팔조까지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주식시장의 좀 지금 아이러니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만든 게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고 펀드 매니저들이고 뭐 헤지 펀드 매니저 세력들인데, 이렇게밖에 만들 수 없었던 가장 근본적인 원인가, 원인이 바로 아까 얘기 드렸던 인간의 광기 때문이다. 아, 이게 정말 이들이 뭐 잘못했다, 뭐 잘했다 이런 게 아니라 주식시장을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 놓은 거죠. 이제 이렇게 보여주기 식으로 이렇게 보여주면 어, 이 아이작 뉴턴 같이 현명한 투자자들, 어, 똑똑한 사람들조차도 이게 사실인 것처럼 보고 믿는다는 거죠. 예, 튤립 가격이 하나에 예, 얼마입니까? 예, 지금 우리가 뭐 튤립을 한 다발 사면 뭐 이만 원이면 사겠죠. 근데 그 튤립 핀 이만 원짜리 한 다발을 사는 게 아니라 그 씨앗을 일억 주고 샀던 시기도 있었다는 거죠. 예. 왜 그랬을까요? 우리 인간은. 예. 우리 인간이라는 게 참 묘한 집단이거든요. 집단 지성도 있지만 어, 집단적인 비이성적인 행동도 한다는 겁니다. 초전도 저, 전도체, 뭐 어제도 마찬가지겠지만 덕성 서남 한번 볼까요? 예, 왜 이럴까요? 예. 주식은 왜 이렇게 떨어지고 서남, 예. 어, 또 십팔 퍼센트 떨어졌잖아요. 초전도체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확인도 안 되고 이 회사가 정말 만들었는지 안 만들었는지 확인도 안 해보고 일단 올라가면 사는 거죠. 예. 이게 뭐 다를 바가 없는 거거든요. 이런 현상들이 우리는 이제 앞으로 계속 할 건데, 그런 과정 중에서 이제 이거는 급등하는 현상을 보여주는 거고, 이제 엔씨소프트는 이제 급락하는 현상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일부러 오늘 또 어, 실적 발표하고 나서 이제 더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더 나쁘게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아이작 뉴턴이 발견한 것 중에 하나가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한 물, 물건에 힘을 주면 그 힘이 유지되는 성향이 있죠. 바퀴가 달리면, 차를 밀면 바퀴가 계속 굴러갑니다. 예. 그렇죠? 한번 힘을 주면. 주가도 마찬가지. 한번 떨어지면 이제 계속 떨어지려는 힘이 있고, 반대로 한번 올라가면 계속 올라가려는 힘이 있는 거죠. 예. 이게, 이게 왜 이게 물리학도 아닌데 이런 현상이 있느냐. 인간이 자꾸 이제 그렇게 보여주게 만드는 거죠. 이걸 만들어내는 이제, 어, 쉽게 말하면 이제 우리가 제이와이피 가보면, 어, 이런 게 있죠. 우리가 이제 있지라는 그룹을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박진영이죠. 박진영이 이제 이, 이 그룹을 만들 때 의도가 있을 겁니다. 아, 이런 그룹을 만드는 이유, 왜? 어, 우리 젊은이들이 좋아하고, 어, 소년, 소녀들이 좋아하고, 뭐, 얘네들의 특징이 있을 겁니다. 노래를 잘하고, 춤도 잘해, 잘 춰야 되고, 뭐, 몸매도 좋아야 되고, 몸, 뭐, 그 다음에 가사도 좋아야 되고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만든 이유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야지 사람들이 이 그룹의 노래를 듣고 열광하고 팬이 되고 유튜브도 보고 씨디도 사고 팜플렛도 사고 뭐 굿즈를 사는 거죠. 그래서 얘는 돈을 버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반대로 이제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어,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얘네들이 지금 현재 스코어 안 좋은 상태인데 그걸 이제 아, 안 좋으니까 안 좋으니까 이걸 안 좋게 보임으로써 인해서 이제 가장 힘을 받는 이제 공매도 세력들이 이렇게 공매도를 쳐서 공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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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서 돈을 이제 버는 거죠. 예. 돈을 최대한 많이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공매도를 내가 충분히 어, 높은 가격에서 쳐서 백만 원에서 공매도를 쳐서 지금 이십육만 원에 사야 되는데, 그러면 이 공매도꾼들의 가장 핵심적인 어, 매수 전략은 뭘까요? 주가를 떨어뜨려서 낮게 많이 사야 되는 거거든요. 예, 낮게 많이 사야 됩니다. 얘네들이 떨어뜨리는데 제가 늘 얘기하지만 얘네들은 어, 뭐 정확하게 확인된 바는 아니지만 통장이라든지 자산거래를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엘피 유동성 공급자들이 지금 보이시면 천주, 천백 조, 천주, 삼천주, 이천주 이런 것들이 순수하게 어, 여러분의 주식, 엔씨소프트를 보유한 사람들의 매도 물량, 매수 물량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문제입니다. 시세를 조정하면 안 됩니다. 주식 시장에서 시세를 조정하면 안 되는데 어, 시세를 조정하냐 안 하냐를 떠나서 어, 그냥 거래가 돼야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 장사를 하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 시장에 가면 롯데백화점 가면 현대백화점에 가면 어, 지금 나이키나 아디다스가 입점되어 있어야 사람들이 간다 이거죠. 현대백화점에 나이키나 아디다스나 루이비통이 입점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도 그 시장을 가지 않습니다. 엔씨소프트도 마찬가지죠. 이 주식이 거래가 되어야지 이 엔씨소프트라는 주식을 사고 팔고 거래를 한다는 거죠. 누군가는 이 주식을 울며 겨자 먹기로 이십육만 천 원에 사야 되고 누군가는 이십육만 삼천 원에 울며 겨자 먹기로 팔아야 된다는 거죠. 이 두 사람이 이걸 사고 팔면서 수익도 나고 손실도 나고 해서 일 년에 뭐 합산했을 때 뭐 또이또이 될 수 있는 정도 수준으로 어 되겠죠. 기관 투자자들이나 개인이나 뭐 외국인이나 뭐 어쨌든 했지만 펀드 매니저들이나. 그래서 그들이 이걸 함에 따라서 우리 이제 이 시장의 조성자 코스피나 코스닥 그 한국 거래소에서는 얘네들한테 특혜를 줍니다. 예. 얘네들은 손해만 보고 장사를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네들은 뭐 거래세를 안 낸다든지 아니면 세금을 안 낸다든지, 그래서 시장 조성자라고 해서 엘피라는 유동성 공급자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이제 증권회사들이 모여가지고 여러분 사고 팔고 하는데, 근데 문제는 그놈들이 정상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 이것들이 자기네들이 돈을 벌고 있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 유동성 공급자들이 주가를 어, 묘하게 조작을 해서 주가를 현상 유지를 하게끔 만들어야 되는, 현재 상태만 유지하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이들이 뭐 공매도 세력이라든지 아니면 그 기존 기관 투자 세력 짜가지고 주가를 떨어뜨리기도 하고 또 반대로 올리기도 하면서 이제 올리면서 돈을 버는 뭐 이차전지 쪽도 어느 정도 있겠죠. 이차전지도 그렇게 해서 얘네들도 분명히 시장 유동성 조성자들이 돈을 어부지리로 먹은 경우가 있을 겁니다. 예, 더 많이 사서 어, 엘피들이 먹은 경우도 있을 거고요. 엔씨소프트는 더 많이 팔아서 돈을 번 경우도 있겠죠. 예, 그러면서 공매도도 하고, 그 다음에 신용도 하고, 뭐, 그 다음에 뭐, 뭐 그 계좌, 과거에 이제 지금 어, 사고 나왔던 뭐 그런 계좌들을 이용해서 어, 레버리지도 일으키기도 할 겁니다. 예, 그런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엔씨소프트라는 주가가 이십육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이 정말 이 회사의 가치냐라고 딱 했을 때 어, 정확하게 이 회사의 가치라고 얘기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지금 시장은, 지금 주시장은. 예. 그러니까 이 기업은 피이알이 이십이 배, 지금 뭐 올해 뭐 예상 피이알이 이십 배 뭐 이렇게 된다면, 어 지금 뭐 이마트 같은 경우, 뭐 아니면 어 지금 하나금융 같은 경우 지금 뭐 피이알이 뭐 세 배, 그 다음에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지금 어 금양 같은 경우는 사백팔십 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피이알로도 계산이 안 되고, 이걸 이용하는 지금도 보시는 이 금양이 십사만 삼천 원에 이 만 이천 주, 어, 이 육천오백 주, 이런, 이런 것들이 정말 정상적인, 어, 주주의 어떤 주식의 개인 투자자의 주식들이 아니라는 거죠. 제가 말을 좀 드리는 건. 엔씨소프트도 마찬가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혼란스럽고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얘네들이 그냥 엘피 유동성 공자들이 어제 많이 샀어. 그럼 어쩔 수 없이 막 팔아야 되는 거죠. 네. 그러면서 그 파는 것들은 이전에 엘피들이 여기서 뭐 이래서 어 이십칠만 원에 많이 샀던 것들을 팔 수도 있는 겁니다. 어, 그럼 뭐 어쩔 수 없지만 뭐 여기서 손절이라도 해야 되는 거죠. 반대로 이날 여기서 많이 샀던 엘피들이 또 있겠죠. 어, 이십오만 원에. 그러면 지금 뭐 이십육만 원에 팔아도 수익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런 물량들이 여기서 받쳐두고 있는 걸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물량들이 진짜 순수하게 여러분의 주식들, 아니면 진짜 펀드 매니저들의 주식들, 투자를 하기 위한 주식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호가창에 대한 흐름에 속아 나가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오늘 좀 전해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겠죠. 뭐 정말 이렇게 적자를 무자비하게 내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어떤 흐름, 어, 그 다음에 흑자를 내면서도 흑자가 다소 줄었다고 신저가를 찍어내는 흐름, 이런 모든 흐름들이 어, 주시장의 이제 전체적으로 그림으로 봤을 때 이제 자, 이 모든 엘피들과 이 모든 세력들과 이 모든 움직임들을 전체적으로 조율하고 관장하고 계획하고 흐름을 어, 만들어내고 이런 또 창조자들이 있다라는 거죠. 예. 예. 왜? 그 결국 우리보다 더 큰 높은 위치에서 더 많은 자금을 가진 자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좀 이제 계획대로 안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잘 되는 경우도 있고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어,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는 좀 틀릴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인 흐름과 이런 것들을 조율해 나가는 그런 어, 관계를 어, 만들어내는 이 가장 큰 힘은 외국인들이다. 예.
라는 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이 미국이란 나라가 어마어마한 자금이 여기 있잖아요. 지금도 보시면 애플 시가총액이 삼천조입니다. 우리나라 시가총액이 이천 뭐 삼사백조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앱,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이런 것들 다 합치면 뭐 일경이 넘어서 버리는 거죠. 몇 경의 어, 시, 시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보다 열 배, 스무 배 규모가 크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 그 다음에 시가총액 삼십 조짜리, 오십 조짜리 주식은 그냥 애들이 봤을 때는 동전주로 보이는 거죠. 예. 그래서 좀 더 사, 더, 덜 사, 더 많이 사, 좀 더 땡겨, 더 땡길 수 있는 거. 이렇게 밀어내, 밀어낼 수 있는 거. 공매도 쳐, 공매 칠 수 있는 거고. 숏 커버링 해, 숏 커버링 할 수 있는 거죠. 그냥 맞춰놓은 프레임에 어, 내러티브 전략에 그냥 스토리대로 만들어서 숏 커버링 한다고 해놓고 그냥 계속 주가 올리면 사람들은 이제 믿고 따라가는 거고. 그래서 이제 어, 현명하지 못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거기에서 이쪽 갔다 저쪽 갔다 우르르 왔다 갔다 우르르 갔다 하면서 결국 최종적으로 어, 이런 외국인 기관 투자자, 어, 헤지 펀드 매니저들의 어떤 먹잇감이 되고 사냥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자, 호랑이들이 그냥 지나가는 어떤 영양의 물소떼의 한 새끼 어린 물소라든지 부상당한 물소라든지 이런 아이들을 자꾸 사냥하는 것과 이 세, 똑같은 곳이 주식시장이라는 거죠. 예. 여기가 어, 주식시장이라고 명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정글과 다를 바 없는, 우리 인간의 세상도 마찬가지잖아요. 공부 잘하는 사람, 공부 못하는 사람, 돈 많이 버는 사람, 돈 많이 못 버는 사람, 아픈 사람, 건강한 사람, 축구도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음악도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다 이게 그렇게 흘러가듯이 이것도 그런 곳이다. 그러니까 여기만 예외일 수 없다. 여기는 특별한 곳이다. 여기는 나에게 돈을 벌 수 있게 해주는 곳이다 라고 어 그냥 아니라는 생각으로 그냥 남들을 얘기 듣고 어 유튜브 보고 그냥 좋아진, 좋아 보이고 감각적으로 그냥 느낌대로 어 직관대로 이렇게 해서는 되는 곳이 아니다. 항상 의심하고 점검하고 어 의심하고 점검하고 또 의심하고 점검하고 확인하고 확인하고 이게 문제가 있는지 아닌지 이렇게 해도 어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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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넘어졌는데도 코가 깨질 수 있는 곳이다. 네. 눈 뜨고 코가 싹 베이는 곳이다. 아, 그만큼 위험한 곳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엔씨소프트도 지금 어, 현재 상황은 어, 지금 굉장히 안 좋고 어, 위험하고 거의 뭐 손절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를 계속 연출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어, 그런 물량들이 아닌 엘피 유동성 공급자들, 기관 투자자, 헤지펀드 매니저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프레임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어, 낚여서 어, 손절을 할 가능성이 높다. 계속 유도당하고 있다. 근데 정말 이제 이 기업들이 당분간 뭐 한동안 좀 많이 힘들 수도 있겠죠. 계속 신저가 나올 수도 있겠죠. 남들 올라가는데 계속 고통받을 수 있겠죠. 남들 수익 나는데 혼자 괴로울 수도 있겠죠. 이제 그런 과정들, 시련들을 이겨내고 극복하고 그렇게 해서 돈을 버는 것 자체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해서 돈을 버는 어, 그런 어떤 노동의 대가인 거죠. 주식을 꽁으로 날로 버는 게 아닙니다. 예. 엄청난 감정 노력과 소비와 고통을 대한 극복과 그 다음에 공부와 뭐 이런 것들이 다 병행되어서 결국 주식 투자로 돈을 버는 것이지, 아무 주식 샀는데 그냥 올라갔으니까 너무 행복해하고 돈을 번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십 년, 이십 년 계속 돈을 벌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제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이차전지로 대박 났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또 이차전지 <clears throat> 이상으로 대박 날 수 있는 뭔가를 찾아다니다가 지금 덕성에 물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반토막 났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번 돈 덕성하고 어, 서남에 딱 꼬라박아서 어, 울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왜? 자꾸 동전을 계속 던지면 던질수록 내가 앞면을 맞출 수 있는 확률은 떨어지니까. 주식은 그런 겁니다. 앞으로 계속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은 많이 사고 팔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다. 정말 정확하게 확실하게 돈을 벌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좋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좀 엔씨소프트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힘들지만 좀 힘을 내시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